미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욕에 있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천이십사 년 제사 기 오 과 선교를 거절하는 변명들이라고 하는 제목의 교과를 함께 연구하고 묵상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넷째 날, 이제 드디어 십일월이네요. 십일월 일일 수요일, 사명을 피하는 변명, 불편한 대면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묵상에 앞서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의 첫날 이 하루를 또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내 삶에 지금 이 순간 가장 필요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 음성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 요나서 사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에서 나가서 그 성 동편에 앉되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려 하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사 요나 위에 가리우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 괴로움을 면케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씹게 하시며 곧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쬐매 요나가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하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이천이십일 년 구월을 기준으로 이 지구상에는 약 칠십칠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 맨하탄이 있는 유엔 국제연합에 가입된 회원국의 숫자도 백구십삼 개의 국가에 이릅니다. 근데 이 모든 사람, 이 모든 나라들이 서로서로 사이좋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민족이나 국가 간에 다양한 이유로 서로 간의 미움이나 적대감을 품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복잡하고 다양한 역사적, 정치적, 사회적, 그리고 문화적 요인의 영향으로 발생하며 이를 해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지난 시월 칠일에 발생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은 오랜 역사적 갈등, 영토 분쟁, 정치적 논란, 또 종교적 갈등으로 인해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언제까지 이 전쟁이 이어질지, 얼마나 무고한 사람들이 죽어나갈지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도와 파키스탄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역사적, 경제적 충돌로 인해 서로에 대한 증오와 갈등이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에도 크림반도의 합병, 동부 우크라이나의, 우크라이나의 정치적 불화 등으로 인해 긴장 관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학과 문명이 발달해서 달을 넘어 화성에 인류를 보내어 제이의 인류 거주 가능한 행성으로 개발을 한다는 이 시대에 인간의 모든 유전자가 해독이 되어 인간 게놈 유전 지도가 완성되어 죽지 않는 질병에 고통당하지 않는 신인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는 이 시대에 여전히 이런 다양한 이유로 서로 미움이나 적대감을 품고 서로 충돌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시대에도 이런 미움과 증오심으로 갈등과 충돌이 빈번한데 그 옛날 성경시대, 특별히 요나의 시대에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흔하고 또 심각했겠습니까? 끊임없이 서로 죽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고 원수를 갚는 피해 보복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약소국 출신으로서 강대국 아시리아로부터 수많은 침략과 약탈을 당해야만 했던 요나의 경우도 그랬을 것입니다. 요나는 그러한 아시리아의 니느웨 사람들에 대한 뿌리 깊은 증오심 때문에 니느웨의 종말에 대한 기별이 실패로 드러나서 자신의 체면을 잃는 것보다 차라리 자신이 죽는 것이 낫다고까지 생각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니느웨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미워하는 니느웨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나지 않자 그의 세계관은 뿌리째 흔들리고 있었고, 요나는 자신의 세계가 그렇게 뒤집히는 것을 지켜보느니 차라리 죽기를 원했습니다. 요나서 삼 장부터는 하나님과 요나의 두 번째 대면이 이루어집니다. 설교나 말씀이 아닌 체험을 통해서 말입니다. 세계관은 필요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새롭거나 다른 것을 들었다고 해서 쉽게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세계관은 종종 삶의 경험을 통해 또 그것이 해석되거나 이해되는 방식에 따라 형성되고 변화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경험은 요나가 자신의 세계관이 왜곡되어 있음을 인식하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박넝쿨을 하루 만에 기적적으로 크게 자라게 하셔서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요나가 쉴 수 있을 만한 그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나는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식물에 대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 기적을 공로 없는 자에게 주신 과분한 기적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선행에 따른 적절하고 당연한 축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한 부류는 모든 것이 당연한 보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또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은 모든 것이 과분한 기적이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요나는 그에게 과분한 기-, 기적으로 주어졌던 하루만에 기적적으로 자란 박넝쿨을 자신에게 주어진 당연한 보상이라 생각했고, 그 박넝쿨이 죽자 몹시 화를 냈을 뿐 아니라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조차 혼미해져 자살 충동까지 느낄 만큼 불행하다고 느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살다가 주위에서 이런 요나 같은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십니까? 주어진 것들에 대해 감사하지도 않고 나의 선한 의도와 배려를 오히려 오해할 뿐 아니라 나를 공격하고 나를 해하려 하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나는 전심으로 그들을 배려하고 사랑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대했는데 그 모든 것을 저버리고 나를 욕하고 오해하고 힘들게 하고 더 나아가서 해하려는 사람, 여러분 다 겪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인생이 가끔 힘들고 불행하다고 느껴지는 경우들은 대개 이렇게 내가 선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오해하고 욕하고 나를 비방하고 해하려는 사람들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너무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 그렇게 선대한 나 자신을 바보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더 이상 그 누구도 믿지 말고 그 누구에게 마음도 주지 않고 그 누구도 내가 선대하지 않으리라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그런 몰상식하고 비윤리적이고 이율배반적인 사람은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단단히 똑바로 잡아주기 위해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행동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데 그래서 그 사람이 바뀌던가요? 그 사람이 깨닫던가요? 많은 경우 그래서 이 세상에 분쟁과 오해와 복수의 역사가 반복되고 끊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충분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요나가 딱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런 요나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성경 본문은 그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직접 본문을 통하여 아주 자세하게 실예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하나님께서는 부드러운 음성으로 요나의 잘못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니느웨의 십이만여 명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과 셀 수 없는 수많은 육축들보다도 이 박넝쿨 하나를 더 귀하게 여기는 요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스스로 되돌아보도록 타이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치기 어려운 문제들까지도 그분께서 우리 삶에 제공하시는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가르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어리석은 생각들을 버리기 원하십니다. 이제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월 팔일은 제 결혼 이십삼 주년 기념일이었는데요. 교회와 여러 행사로 분주해서 저희 집사람과 오붓하게 식사 한번 못하고 올해도 또 그냥 넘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매년 그렇게 보내게 되니 참 미안하더라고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저희 큰아이는 그날만큼은 아빠, 꼭 엄마랑 단둘이서 특별한 시간을 가져야 해 라고 하면서 저에게 신신당부를 하며 이곳 맨하탄에서 식사하라고 좋은 식당도 나름대로 검색해서 보내주고, 또 이곳에 함께 지내는 동생들을 통해서 엄마 아빠 축하한다 라고 하는 풍선과 사인도 만들어서 붙이라고 집에 아마존으로 그 데코레이션도 보내서 또 부엌에 걸어주고 나름 저희 부부에게 특별한 시간을 주려고 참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정작, 어, 그날도 교회 일정들로 저희 부부만의 시간은 가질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으로 제가 셈을 했더니 지난 이십삼 년간 제 아내가, 아, 저 때문에 저와 함께 열다섯 번 이사를 하며 한국에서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또 미국에서도 동에서 서로 여러 주를 이사하느라 열다섯 번 짐을 쌌다 풀었다 했더라고요. 사실 그런 일들이 여간 불편한 게 아니죠. 그런데 저희 큰아이가 동생들에게 가끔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There is a reason for everything. 다 이유가 있다라는 말을 동생들에게 하는 겁니다. 동생들이 불평하고 동생들이 원망하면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짐 싸서 이사하고 학교 전학하고 친했던 친구들과 헤어져서 마음이 아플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큰아이 자신도 매번 이사하면서 친구들과 헤어지고 익숙한 환경을 떠나 낯선 곳에서 혼자 지내는 삶이 녹록치 않았을 텐데 도리어 아빠 엄마를 도와가며 동생들을 아우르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이 너무 고맙고 또 저 또한 그 말이 참 맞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상 속에서 겪는 불편한 일들로 우리 마음이 무겁고 때로는 이해가 안 가고 때로는 요나처럼 평생 믿어왔던 자신의 세계관이 흔들리고 변하는 일들이 있지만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내 삶 속에서의 어리석은 생각들을 떨쳐버리게 하시려고 하시며 그러면서 포기하지 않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지금도 내 마음속에 속삭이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혹 내가 겪게 될 불편한 대면을 통해서라도 나를 부드러운 음성으로 타이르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줄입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죄악 이 세상 정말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매일매일이 불편하고 매 순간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그 불편을 통해서 이곳, 바로 이 때가 내가 영원히 사는 시간도 아니며 내가 영원히 살 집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계신 저 천국으로 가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의 작고 소소한 불편들을 원망하지 않고 그 불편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더욱 발견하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